새로 나온 아이디, 도대체 어떤 게 달라졌는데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배럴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위쪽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뿌리컬까지 아이론컬을 완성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키토산 프리스타일 크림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스타일링 하시기 전에 모발이 젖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짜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에 끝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세럼 형태로 내가 이렇게 롤링을 하면은 바뀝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께서 모발에다가 이렇게 위아래 발라주시고 세팅을 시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총 세 가지 컬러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컬러에 대한 문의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세라믹 파티나 컬러부터 빙카 블루, 그리고 스트로베리 브론즈 컬러까지 원하시는 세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하시고요. 가장 첫 번째는 저희 아이디컬 모드가 새롭게 탑재가 됐잖아요.
맞아요. 이게 말 그대로 아이디, 우리 고객님들의 모발에 따라서 하나하나 다 다른 컬루틴을 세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 전문적인 스타일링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는 곰손이에요, 아니면 저는 헤어를 굉장히 잘 만집니다. 상관없이 매번 동일한 루틴으로 세팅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균일하게 스타일링 완성도를 높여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아이디 컬을 사용을 하신다면 이미 제 모발 상태에 맞는 뭐 감싸기 시간부터 해서 뭐 스타일링 시간이 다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잖아요. 그러면 감싸기 구 초 그대로 계시면 돼요. 이게 참 좋은 게 내가 모발이 두꺼운데 막 맨날 그냥 똑같이 아무 생각 없이 했을 때랑 그 결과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칠 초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만 갖다 대주시고요.
음?
그러면 콜드샷까지 자동으로 완성이 되는데 컬이 다르죠.
아, 아니 컬링의 이런 완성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지금 사용 전과 사용 후 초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맞아요. 완전하게 다른 결과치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적인 컬, 그리고 이제는 내 모발에 맞게 하나하나 세팅을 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빙카 블루 컬러로 컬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다 충분히 감겼다 하시면 위쪽으로 버튼 한 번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기존이랑 다른 거는요. 이제는 사선으로 그냥 위쪽으로만 올려주고 계시기만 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이게 매번 내가 앱을 맨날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별로 그 딸깍딸깍 하는 소리가 진동으로 들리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는 그냥 소리로도 지금 무슨 단계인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아, 맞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컬 모드로 간편하게 버튼의 조작을 변경하실 필요 없이 그냥 모발을 감기만 하면 알아서 말기부터 스타일링 그리고 콜드 샷까지 진행을 해주는 아이디 컬 모드로 스타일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단계별로 초수가 다 달라요. 이게 이제 사전에 은지님의 모발 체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은지님의 모발의 굵기, 모발의 상태, 그리고 원하는 스타일링, 그리고 숙련도에 따라서 최적화된 스타일링 시간값을 자동으로 계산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적의 스타일링이 바로 나오는 거거든요.
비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한 머리예요.
음,
부시시한 숱 많은 이런 그냥 좀, 좀 뭐랄까. <laughs> 그쵸, 아쉬운 머리인데요.
아쉬운 머리죠. 네.
자, 이게 어떻게 됐냐. 자, 이렇게 지금 막 내가 미용실을 다녀온 것처럼 강남이나 청담동 샵에서만 만나오셨던 아이언 컬을 이제는 내가 매일매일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음?